위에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. 나라가 노동조합 하나 지키는 게 왜 이리 힘든지 모르겠습니다. 20년 넘게 지켜왔던 민주노동배 그걸 지키는 게 이 사회에서 왜 이리 힘든지. 진짜 더러운 세상입니다. 청춘은 다 바쳤다! 민주노조 산수하자!
감사하다는 고맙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. 저희들 파인텍 5명의 동지들이 정말 5명밖에 안 남은 지금까지 함께했던 그 어떤 가족애보다도 동지애로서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 투쟁을 위해서 우선 밑에서 고생한 차강호 동지, 김옥배 동지, 조정기 동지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위에서 올라가 있다는 거 말고 밑에 동지들한테 힘이 못 돼준 것 같아서 참 많이 미안합니다. 그리고 저희들 투쟁을 또 함께 해주신 많은 단식까지 하시면서 저희들 투쟁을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많은 분들, 그리고 한 분 한 분 저희들 연대로서 함께 해주신 전국의 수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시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저희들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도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동지들, 연대로서 함께 해주신 동지들의 그 마음 받아 안고 올곧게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